MigukTV.
떠날 준비를 해볼까요? 아, 이건 무슨 종류? 샌드위치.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잡히는 건가 모르겠네요, 화면에는. 근데 수미야, 나 정말 가마가 두 개야?
오빠 가마 두 개야.
그래?
나도 두 개야.
나 여지가 하나인 줄 알았어. 이 길이 우리 동네에서 동쪽으로 갈 땐 자주 지나가는 길인데요. 이거 stop sign에서는 반드시 완전 정지를 한 다음에 출발을
슬쩍 쓸라 그랬는데 오빠 때문에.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운전면허 시험할 때 탈락되고요. 딱지 떼도 뭐 할 말이 없습니다.
Right? At least in theory.
코카콜라 차량.
Mary says the fate of democracy could well rest
역시 본토 코카콜라 트럭이랑 좀 다르죠?
again.
<laughs> 트럭 지나간 거는 쉐비, 시보레에
어우, 욕 같아.
Jason, and thank you for listening.
여기 아직 잎이 많이 남았네.
And David.
예, 여기는
Saying Fox News on the air.
약간 농장 지역 느낌?
Refer to Georgia, and the Secretary of State in Georgia just said there will be a mandatory.
와, 쟤 왜 저래? 깜짓했나 봐. 정면 충돌할 뻔했어.
시보레였어 또.
와, 뭐야.
예, 지금 우리가 등산을 하러 가는 곳은 켄트라는 지역이고요. 이 지역에는 유명한 사립고등학교가 많아서 한국인 학부모들한테도 은근히 알려져 있는 곳이라고 해요. 기차 선로 밑을 지났습니다. 바이든을 지지한다고 써놨네요. 여기 가족인지 이웃 친구들끼리인지 같이 산책을 하고 있네요. 손을
프리스비 들고 간다. 너무 예쁘다.
뉴욕주에서 커네티컷주로 넘어가는 경계선 근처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쁘다. 이거 옛날 집을 개조했네, 약간.
아, 이 길이 아주 그냥 계속 좋은 앵글이 이어집니다. 호수가 나타났습니다. 강아지와 산책 나온 사람도 있네요. 네, trail을 즐기러 온 다른 사람들이 또 있네요.
네, 풍경은 되게 멋있을 것 같습니다.
냄새도 좋아.
아, 이게 코스가 고즈넉하고 아름답게 시작되는 게 그 막대기를 하나 들고 다니고 싶은 그런 충동을 일게 합니다. 나무가 통째로 쓰러졌네요. 나무가지가 부러졌네요. 네, 시작 10분 만에 낭만적인 코스 사라지고요. 거의 바위산 기어오르기로 변했습니다. 저기 앞에 수미가 기어오르는 거 보이시죠? 그 표시가 막 부러져 있고요. 바닥 바위에 표시가 돼 있어요. 그 나무에도 있고, 이 바닥에 표시됐다는 거 그만큼 마땅히 표시할 곳이 없을 정도로 험하니까 바닥에 했다, 이런 소리 아닐까요? 네, 첫 번째 난코스 지나고 약간 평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이 트레일 머리 묶어야겠네. 머리 묶게 만드네, 이 트레일. 아, 이 코스는 짧고 험한 오르막이 있다가 다시 완만한 곳이 있다가 그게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코스가. 반복해서 여러 번 하는 것 같아요. 그 축구 선수들 훈련하는 것처럼. 나무 하나가 또 넘어져 있네요. 와, 정말 멋지네요. 잠시 찻길을 하나 건넙니다. 여기 냇물이 계속 이어지고요. 동네에 재밌게 생긴 산을 한 바퀴 뱅글 도는 코스인가 봐요. 한적한 찻길을 한두 개씩 건너면서. 그래서 코스가 재밌어서 뭐 나쁘지 않네요. 찻길 가끔 나타나도요. 맞은편 산세를 보면서 걷는 게 괜찮네요.
보여?
뭐야?
Chipmunk. 안 보이지? <laughs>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못 볼까봐 숨도 안 쉬고 있어, 쟤는.
네, 여기는 켄트 폴이에요. 켄트라는 지역인데 그게 다예요. 단풍이 알록달록하네요. 제가 단풍처럼 알록달록하게 한번 웃어볼게요.